오늘 뮌헨이랑 레버쿠젠, 아, 작년 우승팀이랑 하는 거니까 중요한 경기거든요. 어, no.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니, 천천히 하라고. 왜 이렇게 흥분했어, 애들? 아니, 초반인데 너무 급해. 지금 왜 이렇게 실수하는 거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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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물론 레버쿠젠이 강팀인 건 맞는데 채팅이 저거 무섭네? 뭐 말하는 거예요? 그 코스플레이? 아, 색깔. 아, 어, 바이에른 뮌헨 경기 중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바꿔. 아, 아, 우파메카 헤딩을 왜 저따구로 하지? 아, 민재 칠 분 동안 볼터치 없는 거 싫어하냐? 선족이더라. 아, 민재 형 좋았다. 아, 수비 깔끔하다. 아, 촘촘하네. 촘촘제. 와우, 압박 미쳤네 오늘. 와, 확실히 콤파니로 바뀌니까 투처럼 극단, 어? 그딴 건 안 합니다. 네. 와, 무시알라 드리블 미쳤는데? 예술이다 확실히. 그래서 프리킥은 누가 찰 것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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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쉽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파블로비치 뭐해? 아, 느낌 안 좋은데.
Surprise, motherfucker.
아니, 이걸 먹혀. 아니, 근데 이거 방금 건 진짜 잘 쐈는데. 아니, 아직 괜찮아. 이거는 원더골이야, 이거 진짜 잘 찼었네, 이거는. 무시알라 슛. 아니, 아니. 아, 너무 아쉬워. 이제 좀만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 아, 아, 느려. 아, 느려. 게레이루 방금 느렸어. 자, 왔다. 아, 까비. 제발 슛. 와, 야, 파블로비치. 와, 원더골 미쳤다. 자기 실수를 자기가 많이 하네. 야, 야, 이렇게 미안해. 진짜 미안해. 와, 와, 대민재 바로 커버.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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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전반전 끝. 뮌헨이 레버쿠젠에 비해서 이기고 있어. 하지만 아, 뭔가 마무리나 이런 게 아쉬워. 좀 실수가 아직은 후반전이 있기 때문에. 아, 네, 김민재 실수라고 하는 그런 게 더러운 그 댓글들 있죠? 쿠팡 플레이. Shut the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킴이 잘 찔렀다. 오케이. 올리제 좋아. 크로스 좋아. 좋아.
내가 왜 뭐하냐? 그치, 그치. 자, 뭐야? 업사이드야? 아, 씨, 케인 잘 질러. 이게, 아, 골대 두 번, 아, 골대 두 번, 아, 골대 두 번. 이거를, 이거를. 아, 너무 아깝다. 그 와중에 충충제 대 촘촘제? 촘촘제죠, 요즘? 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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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와, 와. 김민재 뭐야? 와. 아, 김민재, 씨, 미쳤다. 진짜 미쳤다, 김민재. 알론소 좌절하죠? 왜? 김민재는 벽이니까. 아, 좋아, 좋아. 비르츠 경고. 반대 전환 좋아. 그만, 그렇지. 왔다 브로, 왔다 브로, 왔다 브로. 이거 코마가 침착하게. 키미지. 아, 좀만 더 감기지. 와우, 우파메카노 태그슛. 좋아, 올리시 좋아. 맞지? 오케이. 경고 좋아요. 오, 데이비스 제발. 아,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아쉽다. 와, 김민재 수비 나이스 지렸다. 아, 오늘 무시하려고 좀 아쉽다 근데. 일어나 비치야, 빨리 일어나 이 비치. 일어나 비치. 아, 제발 골만 나와라 제발. 아, 사네 나온다. 아, 존나 불안한데. Give me here, let's go. Give me, give me here. 오, 우파메카노, 우파메카노, 민재. 아, 아, 너무 아깝다. 민재 너무 아깝다. 아, 오늘 김민재 잘하는데, 아, 골이 안 나와, 골이. 보자.
Nope.
진짜 골 좀 넣자, 제발. 야, 우승은 좀 아니다, 이거는. 개 오빠 참치다, 이거는. 아, 민재 형 수비 미쳤다. 와. 와. 와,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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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와, 먹힐 뻔했다. 아니야, 빨리, 빨리 공격해. 빨리. 시간이 없잖아. 아, 아, 진짜 왜 그러냐. 어, 우승하기 좀 아깝잖아. 오 분, 오 분, 오 분입니다. 추가 시간 오 분. 코너 왼발이 안 되니? 아, 아, 사내야. 사내 자식이, 씨. 아, 있어, 제발. 아, 사내 못 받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이씨. 아. 그렇지. 까, 까. 이제 그렇지, 줘서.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니 일 대 일. 레버쿠젠이 이긴 거죠. 어. 어, 네, 오늘 진짜 김민재 잘했습니다. 미쳤다는데. 김, 김, 김. 아, 네, 일 대 일인 게 아쉽다. 하, 진짜 이 대 일 만들 수 있는 건데. 다음 경기 프랑크푸르트도 한번 제가 입중계를 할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